네, 반갑습니다. 울산 유토피아 카오디오입니다. 자, 렉스턴 지포 차량입니다. 렉스턴 지포 차량 안드로이드 십 인치로 장착이 진행이 됩니다. 자, 살펴보겠습니다. 렉스턴 차량은 순정 에이브이 시스템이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품을 카드입니다.
자, 지포 차량 순정 에이브이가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 후방 카메라도 현재 잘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 후방 카메라 순정을 그대로 쓸 겁니다. 후방 카메라는 순정을 그대로 쓰고 안드로이드 십 인치로 해서 작업이 진행돼서 마무리가 될 겁니다. 자, 렉스턴 지포 차량 안드로이드 작업 바로 진행을 해 보겠습니다. 자, 렉스턴 지포 차량 순정 지피에스 안테나 라인과 순정 유에스비 라인, 아, 그리고 여기는 이렇게 무출형입니다. 무출 앰프가 달려있는, 어, 캔버스가 이렇게 필수 라인이라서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캔버스가 어, 들어가야지만 적용되는 인피니티 옵션 차량입니다. 자, 다음 작업으로 진행해 보겠습니다. 자, 렉스턴 지포 차량 배선 작업 살펴보겠습니다. 유에스비 라인은 순정 유에스비 라인 그대로 쓰고 지피에스 안테나 역시 순정 지피에스 안테나 라인 그대로 썼습니다. 그리고 다 스피커 배선은 어, 여기가 이렇게 절단된 게 보일 겁니다. 절단된 게 보일 건데 이쪽 라인에는 스피커 배선 출력이 나오지가 않습니다. 스피커 배선 출력이 나오지가 않고 하기 때문에 어, 스피커 라인을 다이렉트로 다 이렇게 가져와서 작업을 하였고요. 그 상태에서 흡음 처리를 해가지고 이렇게 작업 마무리 하였습니다. 자, 렉스턴 지포 차량은 현대기아차보다 작업 난이도가 굉장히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차량의 구조를 잘 알고 차량 회로도를 잘 알고 이렇게 작업을 하셔야 됩니다. 자, 렉스턴 지포 차량 다음 작업 진행하겠습니다. 네, 렉스턴 지포 차량 작업 다 마무리되었습니다. 십 인치 안드로이드 올인원입니다. 화면이 굉장히 큼지막하게 넓어서 굉장히 좋고요. 이 차량과 엄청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자, 십 점 일 인치 안드로이드 올인원 작업이 마무리되었습니다. 후방 카메라는 기존 후방 카메라에서 에이에이치디 고급형입니다. 자, Made in Korea 국산 제품으로 해서 안드로이드 전용 에이에이치디 카메라 설정되었습니다. 자, 에이에이치디 카메라 설정은요, 후방을 이렇게 놓은 상태에서 화면이 들어와 있으면 화면을 터치합니다. 자, 그런 다음에 밝기 이렇게 조정 가능하고요. 밝기. 자, 이 상태에서 라인 설정, 자, 스타일 투, 폭, 안전한 거리, 이런 식으로 상세 세팅이 다 가능합니다. 자, 이렇게 세팅을 하면 후방 카메라 설정은 차량에 맞게끔 이렇게 설정을 하시면 되겠고요. 측면의 미등 버튼까지도 다 활성화되었습니다. 자, 야간에 화면 어둡게 하는 기능 다 적용되었고요. 공조기는 여기 오토 공조기가 엘시디가 있기 때문에 별도의 캔버스는 필요 없는 차량입니다. 자, 그리고 열선 버튼이라든지 이런 거는 자, 시동 걸어 볼게요. 자, 시동을 거니까 열선 버튼하고 이렇게 다 적용되고 있습니다.
하는 겁니다. 오로지. 음. 그리고 깨닫는 것도 어떤 다른 법이 아니고 오로지 이 마음자리.
자, 핸들 리모컨으로
모든 조사들
소리 조정 다 가능하고요. 유에스비는 순정 유에스비를 쓸 수 있도록 만들어 드렸습니다. 지피에스 역시 순정 지피에스를 쓸 수 있도록 만들어 드렸고요. 차주님께서 포지 안테나를, 자, 포지 유심입니다. 포지 유심을 개통해 오셨습니다. 자, 에스케이고요. 저희 유토피아 카오디오에서는 유심 개통과 유심 발급까지 전부 다 도와드리고 있기 때문에 유심 때문에 받는 스트레스는 아마 없을 것 같습니다. 엘지, 에스케이, 케이티, 자, 이렇게 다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엘티이 안테나를 통한 자, 유튜브 속도 한번 봐보시면 유튜브 속도도 좋고요.
천재 변호사 우영우. 제 이력서는 두 장인데요.
자, 이렇게 핸들 리모컨 설정도 다 가능하고요. 자, 넷플릭스입니다. 넷플릭스는 로그인을 하셔가지고 보시면 기존의 넷플릭스 집에서 보시는 아이디가 있으면 다 적용이 됩니다. 넷플릭스 해드렸고요. 티맵 같은 경우도 사용하고 있는 핸드폰 번호 혹은 티아이디로 로그인 하시면 티맵은 기존처럼 다 쓰실 수가 있습니다. 자, 라디오도 다 적용해 드렸습니다.
바로 이 데사피나도라고 합니다.
자, 라디오도 적용해 드렸고요. 자, 지포 렉스턴 차량입니다. 지포 렉스턴 차량 이렇게 작업을 하였고, 분할 화면 한번 적용해 볼게요. 자, 유튜브와 티맵입니다. 이렇게 유튜브와 티맵 다 실행이 되고 있습니다. 자, 유튜브와 티맵 잘 나오고 있어요. 화면 크기, 자, 반반 화면이고요. 자, 이 차량은 작업이 굉장히 난이도가 있었습니다. 순정 앰프의 배선에서 카오디오 작업을 다 따와서, 어, 작업이 되었고요. 그리고 후방 카메라 역시 이렇게 난이도가 높게 작업이 되어 있습니다. 자, 잠시 후방 카메라 한번 살펴볼게요.
자, 후방 카메라 같은 경우는 순정자리 그대로 적용을 해드렸습니다. 저기가 순정자리인데요. 순정자리에서 뒤에 배선을 다 뜯어내서 순정자리에 렉스턴 차량 순정과 동일하게 이렇게 작업을 하였습니다. 자, 앰프 옵션은 인피니티 옵션입니다. 자, 인피니티 옵션에 센터 스피커, 그리고 고음 스피커, 중역 스피커, 자, 리어 고음 트위터와 리어 스피커까지도 전부 다 살려서 시공을 해드렸습니다. 자, 이렇게 카오디오 작업 부분에 있어서 저희 유토피아 카오디오는 전통 오디오샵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은 크게 어렵지 않게 시공이 가능합니다. 자, 그럼 오늘 작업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오늘 차량 쌍용 렉스턴 지포 차량입니다. 십 인치 안드로이드 올인원 작업이 진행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